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오키나와에 있는 어, 미야코지마라는 섬에 왔습니다. 어때 미야코지마 오니까?
夢、夢みたい、夢。
니니상.
なんかディズニー映画の、なんかモアナみたいな感じ。
어,
モアナ見てないと思う。
모아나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는데 우리 왔을 때 비행기에서 구름이 되게 많았잖아.
うん、
구름이 되게 이쁘고 막 엄청 크고 그 사이로 비행기가 들어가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무슨 꿈꾸는 것 같았어요.
うん、うん、
나는 오키나와 자체가 처음인데 바다 색깔이 되게 이쁜 것 같아. 그런 색깔은 처음 봤어. 에메랄드빛 바다. 너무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너무 도착하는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이렇게 도착해가지고 아쉽게 바다에는 뭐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내일은 꼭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うん。
우리가 이제 삼 박 사 일 동안 있는데 이제 날씨가 좋은 날이 내일밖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바다에 들어가는 일정은 최대한 내일 하기로 했습니다.
타일 하기로.
처음 이제 오키나와 와가지고 공항 도착해서 이제 오프닝도 찍고 그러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공항에 딱 비행기에서 내렸는데 이제 공항이 너무 작다 보니까 저희가 내린 공항이 시모지시마?
응.
미야코지마에 있는 시모지시마 공항, 최근에 생겼나?
생긴 거.
뭐 생긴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은데 공항이 하도 작다 보니까는 실내에서 바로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비행기에서 내려서 이제 걸어서 이제 건물까지 걸어가야 되는 그런.
응.
아, 그리고 오늘 이제 딱 와서 이제 숙소에 들려서 이대로 너무 아쉬워가지고 딱 한 군데 갔죠 우리가.
나가마하마.
아, 나가마하마, 쿠, 쿠, 쿠마지마에 있는 어디 뭐 쿠마지마인 것 같아요. 그 섬에 있는 나가마하마라는 해변에서 어, 선셋을 보러 갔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도착했어요. 아, 길이길이.
아슬아슬하게 지나니? 아, 근데 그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길이길이 도착해가지고 어.
추억에 남는.
어땠어? 선셋 보니까?
너무 이뻤어요. で、 ここで、あれを入れる。
너무 예뻤어. 음, 음.
그리고 바다 색깔도 햇빛이 비추지 않아서 조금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살짝 에메랄드 빛이 도는 바다였어요.
う ん。
되게 맑았어요. 아무튼 바다도.
砂がめっちゃ綺麗だった。
음, 혹은 이제 우리나라 인천이나 뭐 강릉 그런 해수욕장에서는 웬만하면 이런 작은 소라게 같은 거는 안 보이잖아요, 해변에서. 근데 여기는 진짜 그런 개들이 엄청 많이 기어들이, 기어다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う ん。
깨끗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첫 오키나와에서 첫 식사. 이제 오키나와 전통 요리는 아닌데 지금 뭐 코로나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아가지고 뭐 먹을 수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여덟 시 그쯤밖에 안 됐었는데 시간이 그 시간대에도 막 영업 중인 가게가 거의 없어가지고 타코스,
うん。아니지만 인기가 있는 타코, 타코스 사러 갔습니다.
타코, 타코스, 멕시코 요리 사서. 네. 근데 그 아저씨가, 주인 아저씨가 오키나와 사람인가?
응. 멕시칸?
멕시칸. 진짜 멕시코의 본연의 맛.
응.
네, 아무튼 맛있었어요. 근데 음.
맛있었어요. 건강해지는 맛.
음. 처음 먹어본 건데 타코스는 그래도 많이 먹어보잖아. 체인점 같은 게 많이 있어가지고.
あー、 でも、そこで食べる感じじゃないと思う。
음.
なんかすごい、そう、なんかお母さんが作ってくれたみたいな、なんかスナンマみたいな、ちょっと気持ちよくなる、なんかめっちゃ美味しい、もうやばいとかじゃないけど、なんかもうちょっと時間が経ったら、またすぐ食べたくなるような、なんか懐かしい味、初めて食べましたけど、そんな感じ。
근데 집에서 만드는 느낌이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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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감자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じゃがいもの玉ねぎとハバネロのピクルス、辛いピクルス頼んだんです。
하바네로. 음. 엄청 매워했는데, 음.
私はちょっとめっちゃ辛かったです。
저한테는 딱 괜찮았어요. 한국 사람들은 다 좋아할 맛. 되게 입가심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입가심에 느끼한 음식 먹고 나서. 내일은 오키나와 요리, 오키나와 요리 뭐가 있-
沖縄요리가 그래 근데 그렇게 맛이 맛있다는 별로 없어가지고.
음, 너 말 잘해야 돼. 오키나와 사람들 화난다.
근데 그래요.
별로.
오셨던 분들은 아시, 아셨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오키나와는 먹는 거보다는 이게 풍경, 어, 풍경이 되게 이쁜 건 각 지역마다 뭐 물론 특색이 있지 다.
보는 거 눈으로 경험하는 거? 음,
서울 같은 경우에는 볼 건 없는데 먹을 게 많지.
음.
오키나와는 반대지 이제. 볼 게 많고 먹을 건 조금 음, 잘 모르겠다 이런 느낌.
아,
저희가 처음 이제 패밀리마트라는 일본 편의점에 갔는데 거기에서 오키나와 한정 과자, 음료수 같은 게 몇 개 팔더라고요.
완전.
그래서 몇 개 사와봤습니다. 먼저 처음 소개해드릴 거는 이거부터. 식, 시쿠와사.
シークワーサー、なんかあのー、チャンギュル
귤이야 이게?
같은 거?
아, 귤. 그걸 식과사라고 해?
응.
아무튼 이 편의점에 봤는데 이것 말고도 되게 식화사가 들어간 술이라든지 음료수 아니면 면, 음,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아마 오키나와의 특산품인가?
응.
식화사가? 맛이 되게 상쾌한 맛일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러네요.
<laughs> 이게 좀 음, 달고 좀, 음, 약, 약, 약한 것 같아요.
<laughs> 좀 다네요. 상쾌한 맛은 아니에요.
연해 맛이. 음, 음, 별로.
특별한 개성이 없는 맛.
한 번 더 먹어볼까?
<laughs> 안지.
<laughs>
달달한 과일 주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겨 마실 수 있는 거.
음, 되게 익숙한 맛인데 뭔 맛인지 모르겠어.
でもこれはあんまりすっきりじゃない。でもまあ美味しい けど、
음, 딱히 되게 쉽게 쉽게 마실 수 있는 음료인 것 같아요.
ごくごくが何こう、うん。
어, 그거 음, 꿀꺽꿀꺽. 음, 오면은 한 번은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강추는 아닙니다.
음, <laughs> 자, 다음은 이제 오키나와 한정 빼빼로 누, 누 빼빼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빼빼로 같은 안에 이제 초코가 들어있는
그냥 <laughs> 맛있는 음료수. 빼빼로? 초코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건 오키나와 한정이라서 고구마가 들어있어요. 그지? 고구마지.
그래서 보라색?
음, 자주색, 보라색, 고구마.
보라색 고구마 있는데 이게 되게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먹어본 적이 없는데ベニモって言うんですけど、これがめっちゃ美味しい。
음,
고구마 타르트가 있거든요.
고구마.
그게 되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기대하고 골라줬나 봐요.
아, 이 고구마는 먹어본 적 없어요, 저.
ないえ、美味しい美味しい。
음, 하 처음이에요.
多分沖縄行った日本人とかみんな好きだと思う。
자, 이거를 이제 한번 먹어보죠. 무슨 맛인지. 아, 향은 뒤에 고구마 향.
うーん、고구마 라떼の匂いす る。
어, 어, 고구마 라떼 라떼. 되게 진한데 이건. 음?
あ、中入ってないんや。あ、練り込んでんのか、生地の中に。うん、 맛있다。
음, 맛있다. 부드러운 고구마 속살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스틱이에요, 스틱. 이 스틱 안에 고구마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향이랑 맛이. 근데 되게 담백하고 그렇게 달진 않아요.
적당히 달달한.
음, 적당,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먹기 편한 것 같아요.
음!
맛있어요. 이건 강추. 그리고 지금 또 이제 <laughs> 오키, 오키나와 소바 본 적 있어요?
오키나와 소바 有名。
유명해?
음.
본 적 있어? 먹은 적 있어?
먹어본 적은 오키나와ではないかも。
없어요. 음,
東京駅で食べたかも。
이거를?
沖縄料理屋さん で
아, 오키나와 요리.
어쩌면 오키나와, 제가 먹어본 오키나와 첫 번째 인생 첫 오키나와 음식이 될 것 같은데 이걸 또 한번 먹어, 먹어볼까?
음.
지금 먹어보고 싶은데 이제 내일 바다에 들어가야 돼서 음,
내일 수영복을 입어야 돼서
지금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오늘은 패스하고 나중에 해야 되지.
오늘 패스! 내일 아침에
내, 내일 아침에 먹자고? 아, 내일 아침에 한번.
내일 아침에
오늘은 이제 자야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내일은 이제 숙소를 여기서 또 다른 데로 옮겨가지고 거기에는 이제 private pool.
제일 기대하는 숙소.何が
이 오키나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좋은 거겠지? 우리가 오는 게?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거는.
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걸 조금 싫어할 수도 있고,
근데 여기는 관광지이고 그런 우리 같은 사람들이 없으면은 식당 とかそのそう経営がうまくいかない。
음, 음, 관광지니까 수입이 없어. 음,
リゾート地だから宿泊施設とかも今も結構やばいみたいで、経営者の人たちからしたらもしかしたらありがとうって思ってくれてるかもしれない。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이제 개인 위생 신경 쓰고 마스크 잘 끼고 그리고 소독하고 이제 최대한 저희도 이제 사람 다른 사람이랑 접촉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끼고 소독하고 음,
오늘은 이제 늦게 와서 이 호텔에 묵고 있지만은 내일하고 그 다음 날은 완전히 격리되어 있는 저희끼리만 쓸 수 있는 호텔에서 머물게 되었으니까는 최대한 오키나와 분들에게 피해가 안 가도록 노력하고, 아무튼 이제 또 내일 계획 잘 세워서 또 즐거운 하루 보내고 좋은 영상 찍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음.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빠이.